시간을 줄이려면 성경을 읽지 말아요? <laughs>
성경 제가 읽어드렸잖아요. 읽었으니까 그대로 하세요.
예, 그래요.
제가 읽어드렸으니까.
예?
제가 본문 읽었으니까 그대로 시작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의 제목은 그 집에 있는 교회입니다. 여러분, 지난 주일에, 지난 주일이 아니죠. 그 먼저 주일에 제가 왔을 때 여기 가득 찼었어요. 그래서 그분들을 생각하면서 이 말씀을 준비했는데 <laughs> 이렇게 하나 했다면 종태기로 하나밖에 안 되니 <laughs> 좀 그런데, 그러니까 여기 계신 분들은 다 집에 있는 교회니까 좀 그렇다고 말인데 <laughs> 우리가 장차 들어갈 교회는 영원한 교회입니다.
아멘.
지상의 교회는 약점도 있고 문제도 있었지만 오늘의 지상 교회가 있기까지는 그래도 여러 가지 문제를 겪었고, 또 예수님 전에 구약시대는 일정한 예배 장소가 없었고 머무는 곳이 예배 장소였고, 그래서 예수님이 바닷가에서도 전하셨고 저 산에서도 전하셨고 그랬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예배 드리는 곳이 성전이에요. 그랬는데 지금 이 정착된 후에 사백 년 후에 예배 장소가 생겨났다고 합니다. 신약시대에도 많은 교회가 발전이 되고 오늘날 우리나라에도 뭐 육만여 교회, 천만여 성도라고 일컬어지고 있습니다. 우리 교회에서 하시는 일이 무엇인가요? 여러분? 응?
예배.
아멘이야.
예배.
아멘이라고 했잖아, 입으로. <laughs> 내가, 내가 목사님 입을 보니 아멘했어. 그래서 아멘이 아니다. <laughs> 교회에 하는 일은 선교하고 가르치고 배우고 하나님께 예배하는 일입니다.
아멘.
이것이 오늘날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이에요. 그러니까 지난번에도 제가 말씀드렸던 것 같아요. 뭐냐면 예, 찬양하고 기도하는 건 지멋대로 할 수가 있지만 이 설교는 하나님의 명령 외에는 딴소리 하면 그냥 할 말 없으면 성경만 읽으면 된다고 지난번에 제가 그랬어요. 할 말 없으면 이것만 읽으면 돼요. 어떤 목사님한테 설교 시간에 제가 들었는데 과부하고 목사님하고 통하는 데가 있더라고. 뭐가 통하냐? 응. 응. 과부는 뭐가 없어야 과부입니까?
네? 과부는 뭐가 없어야 과부예요?
남편이 없어야 과부입니다.
예, 아, 그게 그렇게도 어렵네요. 과부가 아니라. <laughs> 여기 과부가 아니라서 그런가 봐요. 과부는 남편이 없으면 과부래요. 근데 <laughs> 남편을 또 뭐라고도 불러요? 영감이라고도 부르잖아요. 목사님들이 영감이 없으면 과부하고 똑같아. 과부는 영감이 없어서 영감이 없고, 목사님은 응? 기도를 많이 안 하면 영감이 없고. 그래서 과부하고 목사님하고 일맥상통하는 점이 있다. 어디가 상통하느냐? 영감이 상통한다. 과부는 육체의 영감이 없고 목사님은 하나님과의 교통하는 그 영감이 없어서 <laughs> 과부하고 일맥상통한다. 그 말씀을 제가 한 게 아니라 어떤 목사님이 하시더라고요. 근데 그게 꽂혔어요. 아, 그렇네. 그 말, 어, 어, 맞기도 한 것 같고 그렇더라고요. 그런데 오늘 우리가 선교하고 가르치고 배우고 이 예배하는 것, 이것이 저 멀리 바울 사도도 고린도 교회를 주후 오십 년경에 세웠고, 오늘 본문에서 고린도전서 십육 장 구 절에 인사말 속에 깊은 교훈이 있는데, 그 집에 있는 교회가 주 안에서 너희에게 간절히 문안하고, 이 문안한다는 말이 참 많이 기록이 되어 있어요. 이 바울 사도의 서신에는 보면 이 문안하는 말이. 근데 오늘 본문에도 그 집에 있는 교회가 주 안에서 너희에게 간절히 문안하고, 그 집에 있는 교회 아굴라와 브리스가 집이 있었는데 그곳에 가정교회가 있었습니다. 스데바나의 집, 저희가 너희에게 부족한 것을 보충하였다. 십팔 절에 보면 너희가 나와 너희 마음을 시원케 하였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이런 자들을 알아주라. 마음을 시원케 한 사람, 여러분의 교회에 혹시 계십니까? 찬양 잘 부르시는 우리 목사님, <laughs> 목사님네 교회에 마음을 시원케 하시는 분이 계십니까?
에,
아유, 행복하십니다. 마음을 시원케 했다고 여기 본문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이런 자들을 알아주라.
스데바나가 섬기는 사람으로 칭찬을 받은 일이 있었습니다. 남을 섬기고 교회를 섬기려면 나를 낮추어야 합니다. 왜냐? 섬기는 이는 무엇이기 때문에? 종이이기 때문에. 종의 이야기를 잠깐 하면 종은 세 가지 이유를 들 수가 있어요. 전쟁에서 지면 무조건 종 됩니다. 전쟁에서 지면 종이 되고, 그 다음에 빚을 천냥 이상 졌으면 옛날엔 종을 삼을 수가 있었어요. 종이 돼요. 그러면 전쟁에서 지면 종이 되고, 빚을 천냥 이상 지면 종이 되고, 또, 또 한 가지 마지막으로 뭐가 있느냐. 종이 새끼를 낳으면 종이 되는 거예요. <laughs> 그렇게 해서 종의 종류가 세 가지로 있어요. 기록이 돼 있어요. 그런데 또 내 것을 내려놓아야 하기 때문에 남의 것을 빼앗아서는 섬길 수 없기 때문입니다. 이집트의 피라미드를 지을 때 노예들에게 마늘을 많이 먹였다고 합니다. 마늘에는 아로나민이 많이 들어있어서 먹고 힘을 내라고, 힘을 내야 그, 응? 역사를 많이 하잖아요. 그러니까 마늘을 많이, 많이 먹였대요. 또 로마의 검투사들은 보리를 많이 먹었다고 그래요. 보리는 이 마늘하고 비슷하게 힘을 낼 수가 있대요. 그래서 로마의 검투사들, 응? 검 갖고 싸우는 사람들, 그 사람들도 보리밥을 많이 먹였대요. 힘을 내라고. 그랬는데 오늘 본문을 기록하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었냐? 초대교인들은 마늘을 많이 먹은 것이 아니라, 보리밥을 많이 먹은 것이 아니라 성령을 충만히 받아서 성령으로 힘을 냈다고 합니다.
아멘.
성령 안 받으면요, 바람 같은 성령, 불 같은 성령, 기름 같은 성령, 비둘기 같은 성령 말할 자격도 없는 거예요. 자격도 없어요. 뭐 아무 자격도 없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초대교인들은 마늘을 많이 먹은 것이 아니라 성령을 충만히 받아서 성령으로 힘을 냈다고 합니다. 본문 십육 장 십팔 절에 저희가 나와 너희 마음을 시원케 하였으니 우리도 어떤 사람은 보기만 해도 시원한 사람이 있습니다. 이와 같이 바울 사도도 보기만 해도 시원 사람이 있었으니 그들은 누구였는가? 브리스가와 아굴라였습니다. 브리스가와 아굴라는 계속 바울을 떠나지 않고 바울을 따라다니며 도와줬습니다.
본문 십구 절에 그 집에 있는 교회. 물론 초대교회는 가정이 많이 있었습니다. 빌립보 교회, 라오디아 교회, 빌레몬 교회, 골로새 교회, 골로새 사 장 십오 절 이하 읽어보면 기록되어 있습니다. 초대교회에서 삼 세기까지는 교회를 짓지 않고 집에서 예배를 드렸습니다. 즉 교회 같은 가정, 가정 같은 교회입니다. 그런데 우리나라 지금 우리 집은 교회와 연결이 되어 있는가? 저는 그것이 궁금합니다. 우리나라는 가정 따로, 직장 따로, 교회 따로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은 어떻게 말하면 계실 곳이 없는 것입니다. 아굴라와 브리스가가 있는 그 집의 교회처럼 우리 집은 교회가 될 수 있습니까? 우리 정지현 목사님의 가정은 이렇게 교회가 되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많은 사역자들이 오셔서 함께 말씀을 나누고 찬양을 하고 기도를 하고 우리가 그러지 않습니까? 내 집을 예수님한테 이렇게 기꺼이 교회로 바칠 수 있는 그런 믿음이 우리에게 필요한 거예요. 나는, 응? 내 집은 예수님의 집이 될 수 있는가? 예수님이 계실 수 있는 곳이 될 수 있는가? 그것이 궁금한 것입니다. 초대교회는 교회 같은 가정, 가정 같은 교회를 지니고 살았습니다. 지금 우리 집은 우리 교회와 연결이 되어 있는가? 우리나라 가정 따로, 직장 따로, 교회 따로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은 계실 곳이 없는 것입니다. 그러면 누가 손해냐? 우리는 철저한 손해를 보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내 가정에 아무 때라도 모실 수 있어야 하나님께로부터 복을 받을 수가 있었습니다. 우리 집은 정말 교회가 될 수 있는가? 주님, 우리 집에는 안 되고요. 제가 자주 올게요. 우리 집은 오지 마세요. 혹 그러시지는 않는지 궁금합니다. 그러나 그 집에 있는 교회, 그 집에 예수님이 계실 수 있는 곳이 되어야 합니다.
내 집에 계시는 예수님, 내 안에 계시는 예수님, 다시 말해서 내 안에 주님이 계시고 우리 집에 주님이 계시고 우리 교회에 주님이 계시고 그 집에 있는 그 은혜스러운 그 은혜가 오늘 우리에게 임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여러분의 가정에, 여러분의 교회에 예수님이 머무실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예수님을 꼭 모셔야 합니다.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예수님을 모시는 거. 여러분 기억하시고 예수님을 꼭 모시기 바랍니다.
아멘.